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의 알파고 이지호 과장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 박준혁 차장입니다.
네,
과장님, 우리 오늘 어디로 나왔죠?
오늘 파주시 탄현면 법흥리로 나왔습니다.
예, 입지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아, 우선 법흥리고요. 헤이리 마을이랑 굉장히 가까워요. 그래서 고즈넉하고 한적한 동네라고 설명하면 되겠고요. 인근에 단독주택들이 또 여럿 있고요. 단독주택 부지들도 있어서 앞으로는 단독주택 마을로 형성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쵸.
오,
그래도 인근에 초등학교도 도보가 가능하고요. 편의점이나 대형 마트들은 다 도보권 안에 있으니까 뭐 한적하게 생활하시기는 딱 좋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 너무 좋은데요?
그쵸.
예, 그럼 오늘 보여주실 집 구조는 어떻게 될까요?
구조가 굉장히 특이해요. 자, 삼 층 집에요. 대지가 오십삼 평이고요. 실내 면적도 오십삼 평을 이용하고 있고요. 자, 일 층은 스물세 평, 이 층은 스무 평, 그쵸?
오,
삼 층은 열세 평. 그렇게 이용을 하겠죠. 아, 죄송합니다. 열 평 이용하겠죠. 그렇게 되어 있고, 방은 복층에 또 서브 방이 또 하나가 있거든요.
오,
그쵸? 그거 포함하면은 방이 네 개, 욕실은 세 개, 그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그럼 분양가는 어떻게 될까요?
분양가는 육억 삼천팔백만 원입니다.
어,
앞서서 드론 영상 보셨죠? 그 외관이 되게 이쁘고 되게 신식 건축물 같아요. 현대적인 그런 느낌을 잘 주고 굉장히 이쁘거든요, 집이.
맞아요.
그쵸? 그럼 감안하면은 육억 삼천팔백만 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뭐 항상 단독주택은 중요한 게 또 실입주금이잖아요?
그쵸? 어, 다른 단독주택들이랑 비슷해요. 오십 퍼센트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정확하게는 삼억 대출이 나와요. 그래서 실입주금으로는 삼억 삼천팔백만 원 어, 가지고 계시면 들어오실 수가 있겠어요.
네, 오늘 현장도 많이 기대가 됩니다.
그쵸?
바로 집 보러 가시죠.
가시죠.
전실 공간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우리 집 마당 한번 보고 가실게요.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디딤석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이 옆을 보시면은 야, 굉장히 이쁘게 잘 꾸며놨어요. 여기 꽃들 심어놓은 것부터 시작해서, 그쵸?
와, 맞아요.
잔디마당이 굉장히 넓으면 또 장점도 있지만 단점이 벌레도 많이 꼬이고 매일 예초기를 돌려야 돼요, 여름철에. 그래서 요 정도 관리하기 딱 좋은 사이즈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아담하니 딱 좋죠. 그쵸. 그리고 현재 옆이 공사 중이어서 저희가 임시로 펜스를 여기에 설치했는데 저희 집 잔디 마당은 여기 공사 현장 바로 앞에까지 이어져 있고요. 요 펜스를 공사 현장 앞에까지 치워드릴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에 차가 한 대 정도는 들어갈 수 있거든요. 주차장 이용하시고 요 옆쪽으로 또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있는데 한 번만 비춰주시겠어요?
네.
네. 주차장으로 이용하시면서 옆으로 들어오실 수도 있어요.
음,
주방 공간이랑 이어져 있는데 그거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위에 센스 있게 처마로 이렇게 해서 비 오는 날에도 앉아서 커피 같은 거 한 잔 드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
너무 낭만적인데요?
그쵸, 너무 낭만적이죠?
네.
이 들어가는 입구부터 어, 고급스러운 전원주택답게 자, 이렇게 굉장히 잘 꾸며져 있어요. 이 건물 외관 톤도 굉장히 이쁘죠.
음, 맞아요.
은은한 베이지 같은. 안으로 바로 들어가 볼게요. 어, 이런데 벽등도 군데군데 눈에 잘 띄네요.
네. 네.
자, 이렇게 신발장은 기역자 모양으로 총 여섯 장, 여섯 칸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뭐 아래엔 띄움 시공도 되어 있으니까요. 뭐 우리 집 뭐 사 인 가족이라는 가정하에는 신발장이 남아요, 사실.
그렇죠.
그쵸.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들어오시면서 이 중문 같은 경우에도 자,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이렇게 내부 보안이 잘 되겠죠?
저소음이네요.
그쵸. 저소음이기도 하고요.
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바로 거실 공간부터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오,
자, 거실 공간이고, 어, 인테리어가 상당히 깔끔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죠? 상당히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인테리어로 되어 있고, 어, 일단 옵션을 한번 설명드리자면 천장에는 자, 삼성 시스템 에어컨 무풍 대용량이죠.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음, 벽면은 다 실크 벽지로 되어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보시면은 창호가 이렇게 굉장히 크게 나와 있어서 우리 집 마당이 보이는 그런 창호예요. 너무 좋겠죠.
맞아요.
그쵸. 창호 같은 경우에는 엘엑스 하우시스 이중 창호로 단열과 방음에 굉장히 후-, 우수하고요. 이 옆쪽으로 와서 보시면은 자, 코맥스사의 뭐였죠?
그렇죠. 비디오폰이요?
그쵸, 비디오폰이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코맥스사의 비디오폰도 있고요. 여기 귀뚜라미죠. 저기 거실 주방 온도 조절기도 잘 되어 있고요. 조명 스위치도 잘 되어 있네요. 이어서 대면형 구조예요. 여기가 주방 공간으로 들어왔어요. 자, 주방 공간인데 살짝 여기를 찍어주시면은 자, 어떠세요?
오,
이렇게 식탁 자리가 따로 나와 있다는 게.
굉장히 넓게 나와 있네요, 또.
그쵸. 식탁 자리가 이렇게 나와 있는 게 항상 이게 사실 고름이었어요. 그쵸.
맞아요.
식탁 자리가 없거나 아일랜드 식탁을 작게 설치해 놓으면은 우리가 식탁을 거실에 놔야 되는데 거실에 놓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요런 거 확실히 가격대도 있고 우리 집의 단독주택이기 때문에 참 센스 있는 것 같고요.
맞습니다.
이 우선 주방 구조 자체는 이렇게 십일자형으로 되어 있어요.
오.
십일자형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여기에도 사실 식탁 공간으로 쓰셔도 되는데 무릎 공간이 없기 때문에 수납장이나 조리대 공간으로 이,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여기 앞에서부터 냉장고 자리 맞춤장부터 냉장고와 자, 냉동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무상 옵션이죠.
무상옵션이죠, 과장님?
삼성 걸로 이렇게 되어 있고 백조사의 사각개수대 널널하고요.
네.
이쪽으로 보시면은 에스케이 매직의 삼 구 인덕션부터 파세코사의 후드까지 다 무상 옵션이에요. 이 집은 자, 상부장이 없어요.
네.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지만 보시면 아래쪽에 수납 공간, 요 옆으로도 수납 공간, 요 안쪽을 보시면 계단 밑으로 또 수납 공간이 되어 있어요.
오, 굉장히 센스가 있는데요?
와, 그렇죠. 굉장히 센스 있죠?
음.
요렇게 되어 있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살짝만 비춰드릴게요. 요 뒤쪽으로.
아, 요렇게.
그렇죠. 아까 설명드렸던 주차장 문 열고 바로 들어오시면 돼요 하는 요런 공간이 있어요.
예. 네.
요렇게 되어 있고, 아참 아까 밖에서 말씀을 못 드렸는데 수전이나 콘센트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자, 이 옆쪽으로 오시면은 어라라 공간이 조금 특이할 수가 있어요.
오.
제가 군데군데 수납이 많다 그랬잖아요.
그러게요.
이쪽은 완전 건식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쵸? 이 옆쪽까지 총 네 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오.
여기 보시면은 건식, 세면대, 어, 되게 호텔식이죠.
오.
완전 호텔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것만 되어 있으면 섭섭하죠.
오.
일 층에는 보통 게스트용 화장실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샤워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도기 제품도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되어 있어요.
오.
선반 일체형 레인 샤워기 잘 되어 있고요.
네. 네.
그쵸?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 습식 나눠서 이용하시기 너무 좋을 뿐더러 일 층에 오신 손님들도 친한 친구분들, 뭐 어머니 아버님 자고 오시면 여기서 샤워 충분히 가능하겠죠?
그렇죠.
그쵸?
<laughs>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은 바로 다용도실 공간이 있어요. 단차 시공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네. 네.
어, 보면은 탄성 코팅은 아니지만 일반 코팅이 굉장히 두텁게 잘 발려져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환기창도 있고요. 자, 콘센트도 있고요. 다 되어 있고요. 수전은 여기 가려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워시타워 자리 하시면 되시겠고요.
네. 네.
요 안쪽으로는 자, 이쪽을 나와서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오, 이렇게.
자, 그쵸. 우리 집 뒷마당이에요. 이 옆에 샛길로 사실 주차장 공간이랑 이어져 있기는 하지만요.
오. 네.
여기에는 안 쓰는 짐 같은 거 두, 보관하시기엔 충분하겠죠.
네.
그쵸. 벽돌 담장도 잘 쌓여 있어서 프라이빗하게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과장님, 그런데 이게 좀 낮아 보이는데 어떻게 더 올릴 수가 있을까요?
여기는, 예. 어, 여기는 개인적으로 더 올리셔도 되고요. 만약에 이 집을 구매를 희망하신다. 그쵸. 근데 나는 꼭 올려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 주세요. 저희가 한번 힘 좀 잘 써볼게요.
네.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바로 이어서 가볼게요.
이어서 가보시면서, 자, 중요한 거 아마 이거 못 보셨을 거예요. 일 층에 방이 있어요. 야, 너무 좋죠?
오, 그렇죠.
그쵸? 사이즈는 저희가 항상 우측 상단 확인해 주시면 되시고요. 아이고, 물감을 밟았네.
네.
<laughs> 우측 상단 확인해 주시면 되시고요. 일 층에 방이 요 정도면은, 어, 퀸 사이즈 침대 두고 책상 하나 더도 될 정도. 그쵸?
어, 충분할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게스트룸이, 게스트룸으로 이용하시면은, 어, 나 그렇게 막 홀대 받는 거 아니야? 이런 느낌 전혀 안 받을 만한 정도의 사이즈예요. 그쵸?
맞아요.
이쪽에 환기창 두툼하게 잘 되어 있고요. 어, 두툼하게?
네.
넓게 잘 되어 있고요. 반대쪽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환기창이 또 하나가 달려 있어요.
어, 환기창이 저기 또,
그쵸? 그리고 방 같은 경우에는 아시죠? 방에 개별 온도 조절기 달려 있어요. 다만 여기 첫 번째 방에는 아쉽게도 시스템 에어컨 시공은 좀 빠졌네요.
네. 음, 좀 아쉽네요.
그쵸? 조금 아쉽다. 그쵸?
네.
한 그 정도.
네.
아, 바로 위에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네.
아, 올라가 보시면서 이 천장 같은 것도 한번 비춰주시면은,
어, 매립등이 굉장히 무드가 있어요.
그쵸. 메인 등이 없기, 없기 때문에 군데군데 이런 매립등이 자, 어두운 곳 하나 없이 잘 밝혀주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네.
이 벽 같은 경우에도 자, 보시면은 계단을 감싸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감이 느껴지는 그런 구조예요.
그렇죠. 네.
아무래도 이 옆에 철제 펜스라든지 강화 유리보다는 벽으로 감싸져 있는 게 참 안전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깔끔하고.
그쵸. 이 옆에 보시면 이렇게 픽스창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도 아마 옆에 건물이 들어올 거라 지금은 view가 안 좋네요.
오. 네, 그러네요.
그쵸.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층 공간입니다. 자, 이 층이 복층이 아니고 삼 층 집이기 때문에 자, 여기는 이렇게 정상적으로 층고가 잘 이루어져 있어요.
와. 네. 오, 여기 이렇게 픽스층이 되어 있네요.
그쵸.
와.
자, 여기 두 번째 방이에요. 두 번째 방이고, 자, 모든 옵션 사항은 자, 첫 번째 방과 동일해요. 그쵸.
네.
동일하고 사이즈도 우측 상단 확인해 주시면 되시고요.
네.
자, 여기 두 번째 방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쵸.
와, 여기 밖에 좀 보세요.
어, 너무 이쁘네요. 이 바로 옆이 공원이에요.
<laughs> 아,
공원이어서 아이들, 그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 오셔서 여기 앞에서 공원에 놀이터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산책도 하고 아이 놀이터에서 노는 것도 구경도 하고 되게 평화로운 동네예요.
맞아요.
그쵸? 여기 두 번째 방이고요. 아까 첫 번째 방도 그렇고 두 번째 방도 그렇고 창에서 보시면은 야, 이렇게 공원 지금 잡히나요?
네, 잡힙니다.
그쵸? 너무 이쁘죠?
네.
그리고 이쪽을, 맞아요.
네, 그림 같아요.
이쪽을 보시면은 한번 잡아주시면 자, 이렇게 환기창이 하나 더 있어요.
어, 이게 또 있구나.
마토, 맞통풍 구조죠?
그렇죠.
그쵸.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계단 올라와서 바로 정면에 있었던 공용 욕실이에요.
와, 오, 좋아요.
좋죠? 그쵸. 이 층에 있는 공용 욕실이고 마찬가지로 독일 제품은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되어 있고 욕조가 있어요. 아, 너무 좋아요.
네.
제가 보기에는 여기, 어, 어린이 자녀 저학년이나 더 밑에 영유아 자녀분들 오시면은 동네도 한적하고 욕조도 있어서 아기 씻기기도 좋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아니, 잠깐만요.
예.
성인분도 충분히 쓸 수 있는 사이즈 아닌가요?
아, 성인분도 충분히 쓸 수 있죠, 당연히. 근데 한번 앉아봐 달라고요?
한번 앉아봐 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네. 예.
요거 욕조 같은 경우에 자, 이렇게 성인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 성인 남성도 어, 굉장히 깊어요.
어, 굉장히 깊네요.
아, 그럼요.
어,
이렇게 잘 되어 있고, 어, 너무 좋네요. 이렇게 조적 선반도 잘 되어 있고요.
네.
그쵸? 자, 이어서 가볼게요. 이쪽 한켠으로는 이 층에 테라스가 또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보시면은
와, 그래서 밖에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고 싶어.
예, 한번 보여주세요.
와, 와, 너무 예뻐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쵸? 동네가 되게 한적해 보이죠?
오, 맞아요.
그쵸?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중간중간 작게 이렇게 뭐 소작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거 빼고는 다 거의 다 단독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예. 예, 너무 좋은데요?
보시면, 그쵸? 여기 콘센트도 되어 있고, 여기 뒤돌아서 한번 보여주세요.
음,
집 자체 외관이 되게 멋스럽게 되어 있어요. 여기 벽등도 그렇고, 그쵸? 어, 보면 어, 굉장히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
음,
집에 들어올 때마다.
맞아요. 네.
맞아요. 여기 계단 밑에 이렇게 장을 짜서 수납력을 확실히 넓혔고요. 자, 안방 공간으로 가볼게요.
와.
자, 오, 여기 안방이에요.
오, 와, 예.
자, 안방 괜찮죠? 사이즈도 괜찮고요. 그리고 일단 창호 자체가 자, 이렇게 옆면은 거의 통창 시공이 되어 있어요.
와,
그리고 이렇게 따로따로 뚫려, 뚫려 있는 양창이 아니라 이렇게 합쳐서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서 궁금한 게 환기는 여기서 하면 충분히 되겠죠?
아, 그렇죠.
그쵸? 근데 이거 보고 여쭤보시더라도 이거 단열이 잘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거 독일제 삼중유리로 되어 있고요. 유리와 유리 사이에 아르곤가스가 들어있기 때문에 아르곤가스는 거의 상위급 단열재죠, 지금.
오, 그렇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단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포인트도 있고 굉장히 너무 좋네요.
네. 네.
그리고 여기 천장 한 번만 비춰주시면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대용량으로 되어 있네요.
그쵸? 시원하게 안방에서 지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이쪽은 자, 드레스룸이에요. 드레스룸인데 이 앞쪽 길이가 약 삼 미터 정도 됐죠. 이 점 구 미터 정도 나올 거예요, 지금.
그렇죠.
그쵸? 이렇게 되어 있어서, 어, 지금은 이렇게 되어 있지만 붙박이장 짜셔도 되고 이것보다 조금 더 견고한 시스템 행거 두시면 부부간의 사계절 옷 삼 미터의 앞뒤로 넣으면 뭐 충분하겠죠?
어, 충분할 것 같아요.
그쵸? 바로 안방 욕실로 한번 이동을 해 볼게요.
이렇게 돌아야겠네요.
네, 안방 욕실. 자, 안방 욕실도 자, 구성 좋아요. 모든 도기 제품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되어 있고요. 조적 선반 잘 되어 있고요.
네.
샤워 파티션까지. 그쵸? 완벽하죠? 그리고 여기 환기창에 환풍기까지 이중으로 환기.
맞아요.
너무 좋죠?
음, 너무 좋은데요?
그쵸? 너무 좋아요. 자, 삼 층 집이다 보니까 기대가 많이 되실 거예요.
네, 맞아요.
자, 한층 더 올라가 볼게요.
네.
자, 올라오시다 보면은 여기 옆에 아까는 벽이었지만 여기 남는 공간은 철제 프레임으로 굉장히 안전하게 잘 보완을 한 것 같고요.
네.
올라가면서 어라라 하실 거예요.
어?
자, 요렇게 포켓 도어인 줄 알았는데, 자, 예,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어, 너무 좋은데요?
그쵸?
네.
이렇게 되면은 난방비 굉장히 절약이 될 거예요.
네.
그쵸? 난방비 굉장히 많이 절약이 될 거고, 복층 공간 같은 경우에도 층고 자체가 어, 전혀 부담이 없어요. 그쵸?
저, 전혀 문제가 없죠?
전혀 부담이 없는 층고라서 여기도 하나의 독립된 방으로 이용할 수 있을 만큼, 그렇죠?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쵸. 충분하죠. 그리고 요 앞쪽은 저희가 사이즈를 따로 재시는 않았어요.
네.
그냥 요렇게 티테이블 하나 두고 두 분 정도 앉아 있을 수 있을 만한 그 정도 사이즈가 되고요.
와. <laughs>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네.
와, 기가 막힌데요, view가?
아, 그래요? 정말 좋죠? 여기 동네 자체가 굉장히 한적하고 고즈넉해요.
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요렇게 미니 그냥 발코니 공간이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하겠네요.
맞아요.
그쵸?
맞아요.
요렇게 되어 있고, 자, 히든 공간이 두 군데나 있어요, 복층에는. 자, 첫 번째로는 자, 창고 공간. 여기 어 창고 공간이라고 해봤자 얼마나 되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 안에 살짝 비춰주시면, 예, 이쪽 안에 마감은 아직 덜 됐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그렇구나.
예, 마감은 아직 덜 됐는데 마감 당연히 해드릴 거고요.
어, 저 안쪽까지 저렇게.
굉-, 예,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 창고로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예.
자, 히든 공간으로 자, 다시 한번 나가 볼게요. 자, 이렇게 이쪽으로 와보세요.
오.
여기가 사실 쓸만한 테라스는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T자로 되어 있어요.
그러게요.
그렇죠? 역 T자죠? 역 T자로 되어 있어서 사실 이 공간에서 뭐를 하기는 조금 애매한 공간이에요. 이쪽으로 나와 보시면 view는 굉장히 좋네요.
맞아요.
그렇죠?
와, <laughs> view 한번 보여드리러 갈게요.
하지만 네, 한번 보시고, 제가 히든 공간이라고 말씀드렸던 거 요거, 자, 요렇게 다락 공간이 하나가 요렇게 나와 있어요.
와. 네. 음? 어, 예.
다락 공간이 하나 나와 있어서 제가 자꾸 여기 아이 키우시는 분들이 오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는 그쵸? 우리 남자 꼬맹이들 이런 공간 너무 좋아하죠? 이런데 놀이방 마음껏 뛰게 해주세요.
그렇죠.
왜?
네, 남의 눈치 안 보고.
그쵸? 남의 눈치 안 보고 마음껏 뛰어놀게. 잔디마당 이런 거보다 남자 꼬맹이들은 이런 데 더 좋아해요.
맞아요.
그쵸? 요런데 너만의 캠핑장 해라 이렇게 하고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네.
그쵸? 자, 마무리는 이렇게 view가 이쁜 옥상에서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오늘 집 잘 보셨을까요?
네.
그쵸? 먼저 재미있게 잘 보셨으면은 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 부탁드릴게요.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누르셨죠, 지금?
네, 눌렀습니다.
그쵸? 네, 다음에는 이렇게 또 좋은 집에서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저희는 매일 저녁 일곱 시에 만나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